오늘 놓치면 연말까지 후회. 동해수입현지 너무 아까운 선어자숙 레드킹크랩과 마가단 선어자숙 대게가 대량 발생하여 딱 이 일간 가격 파괴하여 공급합니다. 혹시 아시나요? 지금이 한국인 선호도 일 위 레드킹크랩 제철이라는 사실을요. 지금 주문하시면 십일월 칠일 금요일 또는 팔일 토요일 날짜 지정 수령 가능합니다. 안녕하세요. 킹크랩, 대게 전문 유통하는 동해수산유통입니다. 날씨가 추워지면서 가성비가 좋은 선어 자숙 킹크랩과 대게를 찾는 분들이 매우 많아졌습니다. 지금이 바로 한국인 선호도 일 위 레드킹크랩 시즌인데요. 동해수입현지 대량 통관 시 발생하는 선어자숙 레드킹크랩이 있습니다. 딱 이 일간 올해 최저가로 특가 공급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사이즈도 로얄 사이즈에서 특왕대 사이즈로 매우 큽니다. 평소 큰 사이즈의 킹크랩을 드시고 싶었다면 이번 주가 기회입니다. 저희에게는 큰 손실이지만 고객님께는 역대급 킹크랩 가격으로 득템하실 수 있는 최고의 기회입니다. 또한 대게 선호도 일 위, 요즘 정말 구하기 어려운 선어 자숙대게도 한정 백 킬로그램 정도 가능합니다. 참고로 선어 자숙대게 역시 지난주보다 일 킬로그램당 가격을 이천 원 더 내렸습니다. 또한 앙골라투스, 타이탄 홍게라고도 불리는 러시아 박달왕 홍게도 추가 입고하였습니다. 박달왕 홍게는 홍게 특유의 단짠맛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매우 큰 왕홍게입니다. 일 년에 몇 번 통관되지 않는 상품이라서 통관 입고될 때마다 찾으시는 단골분들이 매우 많습니다. 자숙 상품의 경우 가성비가 좋아 가격도 저렴하지만 끓는 물에 오 분만 살짝 데쳐서 드시면 되는 간편한 조리 때문에 판매가 가장 많답니다. 역대급 가격 놓치면 후회. 십일월 칠일 금요일, 팔일 토요일 도착 보장하는 오늘의 특가. 일 번 더 내린 가격. 동해수산유통 시그니처 재구매 일 위 선어자숙대게 리뷰 특가 일 킬로그램당 사만 오천구백 원 엑스 삼만 삼천구백 원. 이 번 올해 최저가 없어서 못 파는 선어자숙 킹크랩 로얄 사이즈에서 특왕대 사이즈 리뷰 특가 일 킬로그램당 육만 육천구백 원 엑스 오만 오천구백 원. 삼 번 가성비가 급냉자숙대게 다리 섹션 이 가격 실화 리뷰 특가 일 킬로그램당 이만 칠천구백 원 엑스 이만 천구백 원. 사 번 작지만 실하다. 자숙 홍게 소사이즈 여덟 마리에서 열한 마리 사이 사 킬로그램 한 박스에 이만 칠천구백 원 무료 배송 실화. 오 번 일 년에 몇 번 없는 러시아 자숙 왕홍게 두 마리 총 이 점 오 킬로그램 한 박스에 육만 육천구백 원 실화. 육 번 품질 일 위 레드 활살아있는 킹크랩 한 마리 삼 킬로그램에서 삼 점 오 킬로그램 사이즈 리뷰 특가 일 킬로그램당 구만 오천구백 원 엑스 팔만 구천구백 원. 이렇게 킹크랩 가격, 대게 시세를 저렴하게 유통할 수 있는 이유 신뢰의 비결. 동해수산유통에서는 매일 대량의 러시아대게, 킹크랩을 전국 유통하며 활어 외에도 현장에서 발생하는 대량의 가성비 선어 상품을 확보하여 신선하고 저렴하게 공급합니다. 이것이 곧 킹크랩 시가 및 대게 시세를 파괴하는 비결입니다. 리뷰 특가란 동해수산유통 네이버 카페 리얼 후기 카테고리에 후기 약속을 해주시는 고객분께 미리 할인하여 공급하는 것입니다. 상품별 상세 내용은 댓글에 네이버 카페 오늘의 특가 링크를 참고하시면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 동해수산유통 카톡으로 실시간 상담이 가능하며 본문 하단 또는 댓글에 주문 링크를 통해서 쉽게 주문이 가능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특별한 음식, 가성비 좋은 대게와 킹크랩으로 가족, 지인, 친구분들과 즐거운 추억, 행복한 주말 보내세요.